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2월 17일 목요일 아침이 밝았습니다. 오늘 하루도 하나님의 말씀 붙들고 승리하는 하루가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우리가 함께 읽고 묵상하는 말씀은 창세기 47장 말씀이지요. 그 중에서도 제가 9절 말씀 함께 읽도록 하겠습니다. 야곱이 바로에게 아뢰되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내 나이가 얼마 못되니 우리 조상의 나그네 길의 연조에 미치지 못하나 험악한 세월을 보내었나이다. 오늘 본문 말씀은 이제 드디어 야곱이 인생의 말년에 짐승에게 찢겨 죽은 줄만 알았던 요셉이 살아있다. 그리고 그 요셉이 애굽의 총리가 되었다. 그래서 그 요셉을 다시 만나고 야곱의 모든 가족들이 이제 기근을 피해서 애굽으로 내려오게 되지 않습니까? 그래서 요셉을 만나고 바로왕 앞에서 자기의 살아온 정말 파란만장한 인생을 아주 짧게 피력해 주는 말씀이 오늘 말씀이 되겠습니다. 야곱은 자기의 인생을 첫 번째로 나그네의 인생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바로가 야곱을 만났을 때에 네 나이가 몇이나 되냐 이렇게 물어봤을 때에 아, 내 나이가 130년 살았습니다. 130세입니다. 이렇게 말하면 될 텐데 그 앞에 이렇게 붙이고 있어요. 내 나그네 길의 세월이 130년이니이다. 그랬습니다. 야곱은 바로왕 앞에서 자기의 인생을 나그네요 순례자다 이렇게 표현을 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실 이것은 정말 야곱의 믿음의 고백인 것이죠. 성경에 나오는 수많은 인물들이 다 이렇게 자신의 인생을 예외 없이 나그네의 인생이다 이렇게 고백을 하고 있습니다. 야곱의 할아버지 아브라함도 그랬어요. 아브라함은 헷 족속에게 이제 사라가 죽은 다음에 매장지를 구할 때에 자신을 나그네이다 이렇게 표현을 했습니다. 창세기 23장 4절에 나는 당신들 중에 나그네요 거류하는 자니 당신들 중에서 내게 매장할 소유지를 주어 내가 나의 죽은 자를 내 앞에서 내어다가 장사하게 하시오. 자신이 이 땅에 영원히 머물 사람이 아닌 나그네임을 고백하고 있는 것이죠. 그의 아버지 이삭도 그랬습니다. 이삭이 블레셋 지역에, 특히 이제 그랄 지역에서 거주할 때에 많은 사람들이 시기를 했습니다. 그래서 이삭이 판 우물을 빼앗으려고 그랄의 목자들이 나타날 때마다 이삭은 그 우물을 지키려고 악착같이 그들과 싸우지 않고 그 우물을 요구할 때마다 그 우물을 양보했습니다. 왜냐하면 이삭이 이 땅이 정말 자기가 영원히 거주할 땅이 아닌 것을 알고 나그네의 삶을 살았기 때문에 그래요. 그리고 나중에는 이삭은 그 땅을 떠나서 다시 브엘세바, 하나님께 예배하기 위한 예배의 장소를 찾아 떠나지 않습니까? 자신이 나그네인 것을 고백하는 삶을 사는 것이죠. 레위기에서도 하나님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토지는 영원히 하나님의 소유다. 그래서 함부로 팔지 말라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그들이 이 땅에서 나그네이기 때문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레위기 25장 23절입니다. 토지는 영구히 팔지 말 것은 토지는 다 내 것임이라. 너희는 거류민이요 동거하는 자로서 나와 함께 있느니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히브리서 11장에도 많은 믿음의 선조들의 이야기가 나오지 않습니까? 믿음의 영웅들을 쫙 나열을 하고 있는데요. 그래서 믿음의 선조 아벨부터 시작해서 아벨은, 에녹은, 노아는, 이렇게 아브라함은 쭉쭉쭉쭉 믿음의 삶을 설명을 해 놓고 있는데요. 13절에 보니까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이 사람들은 다 믿음을 따라 죽었으며, 그들의 믿음을 고백하고 그 믿음을 설명하고 있지요. 그리고 그들의 삶을 이렇게 요약하고 있습니다. 또 땅에서는 외국인과 나그네임을 증언하였다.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점이 무엇입니까? 이 땅에서 자신들이 나그네의 삶을 살았다라고 하는 것을 그의 삶을 통해서 증언했다. 이것이 믿음의 사람들의 공통점이다 이렇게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믿음의 선조들도 이 땅에서 믿음을 따라 살았던 것은 틀림이 없어요. 그러나 이 땅에서의 삶은 나그네의 인생으로, 거류자의 인생으로 살았다 이렇게 말하고 있습니다. 여러분, 이처럼 나그네의 삶은 이 땅에서 사는 성도들의 정체성인 것을 우리들에게 알려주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여러분이 하나님의 자녀들입니까? 여러분이 하나님 나라의 천국의 백성들입니까? 그렇다면 여러분들은 이 땅에서의 나그네임을 잊지 마시기를 바랍니다. 나그네요. 우리는 잠깐 거하는 거류자인 것이죠. 또한 나그네는 이 땅에 잠시 머물면서 이 땅에 영원한 소망을 두며 살고 있지 않다라고 하는 것이죠. 또 이 땅에 있는 것으로 영원히 우리를 만족시킬 수 없다는 것을 우리는 잘 알고 있습니다. 제가 좋아하는 영국의 문학가 가운데 오스카 와일드라는 분의 명언 가운데 이런 말이 있습니다. 인생에는 두 가지 비극이 있다. 그래요. 인생의 비극 두 가지. 첫째로는 뭐냐? 내가 원하는 것을 갖지 못하는 것이다. 그랬어요.
내가 원하는 것, 그것을 다 우리가 가질 수 없는 우리는 유한한 존재들인 것이죠. 그것이 인생의 비극인 것입니다. 두 번째 비극이 있는데 그 비극이 무엇이냐면, 둘째는 내가 원하는 것을 갖는 것이다 그랬어요. 내가 원하는 것을 갖지 못해가지고 그것이 행복하지 못해요. 인생의 비극이에요. 희극이 아니고. 그런데 내가 원하는 것을 가졌어요. 그러면 이제 행복해져야 되지 않습니까? 인생이. 그런데 그렇지 않다는 거예요. 그것으로 만족할 수 없는 또 다른 욕구가 있기 때문에 이 땅의 것으로는 영원히 우리의 욕구를 만족할 수 없는 인생, 그것이 우리의 인생의 비극이다 라고 오스카 와일드는 말했습니다. 사실 솔로몬이 그보다 먼저 그런 고백을 하지 않았습니까? 전도서 1장 7절 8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모든 강물은 다 바다로 흐르되 바다를 채우지 못하며 강물은 어느 곳으로 흐르든지 그리로 연하여 흐르느니라. 모든 만물이 피곤하다는 것을 사람이 말로 다 말할 수는 없나니 눈은 보아도 족함이 없고 귀는 들어도 가득 차지 아니하도다. 이 세상에 있는 모든 강물들이 다 어디로 갑니까? 바다로 다 들어가는데 그 바다가 만족하지 못해요. 바다가 넘치지 않아요. 그것처럼 모든 욕망, 모든 필요, 그것들을 다 가진들 우리의 바다 같은 이 욕망을 채울 수 없다는 것입니다. 하나를 채우면 그것으로 만족하지 못하고 또 다른 하나를 원하는 것, 그것이 우리의 욕망인 것이죠. 우리 인간은 이 땅의 것으로 영원히 우리를 만족하지 못한다라고 하는 것을 우리는 깨달아야 합니다. 그리고 이 땅의 것을 채우기 위해서 정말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지 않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나그네 인생은 돌아갈 고향에 소망을 둡니다. 나그네 인생의 특징이 무엇입니까? 자기의 고향을 그리워하며 사는 것이죠. 지금 머무는 곳에 너무 큰 미련을 갖지 않는 것입니다. 그래서 여러 가지 지금 불편함이 있어요. 지금 필요가 많아요. 그런데도 에이, 내 고향에 가면 되는데 뭐 여기는 잠시 머물 곳인데, 이렇게 이 땅에 미련을 갖지 않는 것이 나그네의 인생입니다. 야곱도 마찬가지였어요. 자신의 인생이 어렵고 고난이 많을수록 그의 본향을 사모할 만도 한데, 그의 고향 친척들이 있는 그 갈대아 우르 할아버지의 고향 아닙니까? 그것을 사모할 만도 하고 하란을 사모할 만도 한데 그렇지 않고 더 나은 본향 하나님 나라를 사모하며 살았습니다. 그래서 이런 믿음의 조상들의 삶을 히브리서 11장 15절 16절에 이렇게 말하고 있어요. 그들이 나온 바 본향을 생각하였더라면 돌아갈 기회가 있었으려니와 그들이 이제는 더 나은 본향을 사모하니, 그 더 나은 본향이 어디입니까? 곧 하늘에 있는 것이라. 이러므로 하나님이 그들의 하나님이라 일컬음을 받으심을 부끄러워하지 아니하시고 그들을 위하여 한 성을 예비하셨느니라.
우리에게 영원한 본향, 이 땅에서 채워줄 수 없는 영원한 하나님 나라의 본향이 있고 그것을 사모하며 사는 인생들이다. 나그네의 인생을 깨달은 사람들이 바로 이런 사람들이다 라고 하는 것이죠. 성도들은 하나님 나라의 본향의 소망을 가지고 살아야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 인생의 고난, 인생의 거친 파도도 이겨낼 수 있습니다. 하나님 나라의 본향을 사모하며 사는 사람들은 이 세상의 어떠한 불편함, 고난도 다 이겨낼 수가 있습니다. 좀 가난하면 어떻습니까? 좀 몸이 좀 약하고 불편하고 장애가 있으면 좀 어떻습니까? 좀 외로우면 좀 어떻습니까? 우리에게 영원한 기쁨, 영원한 소망, 영원한 만족이 있는 우리의 돌아갈 본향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것이 있는 사람은 이 세상에 너무 얽매이고 너무 이 세상의 삶에 집착하지 않게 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오늘 우리의 삶이 힘들고 어렵더라도 더 나은 본향, 하나님 나라를 소망하면서 믿음의 길을 끝까지 걸어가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우리의 본향에 대한 소망의 닻을 더욱 견고하게 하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길 바랍니다. 육체의 남은 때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 땅에서 나그네의 시간 얼마를 주실지 모르지만 그 시간을 아껴서 주님의 영광을 드러내는 그런 삶을 기쁘게 살아가는 우리가 되시기를 바랍니다. 예수님께서도요, 이런 말씀하셨어요. 때가 아직 낮임에 나를 보내신 이의 일을 우리가 하여야 하리라. 밤이 오리니 그때는 아무도 일할 수 없느니라 그랬습니다. 역사의 종말이 곧 올 것이에요. 그 역사의 종말이 오기 전에 또 내 개인의 종말이 먼저 올 수도 있습니다. 우리는 그때가 언제인지 알 수 없어요. 오늘이 될 수도 있어요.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나그네의 인생, 주어진 삶과 은사를 주님을 위해서 사용하고 주님께서 이제 너의 인생, 나그네 인생 끝이다. 고향으로 돌아와라. 그러면 아멘 할렐루야. 주님, 제가 이 날을 기다렸습니다. 이 날을 사모하며 살았습니다. 이 땅에 소망을 두지 않았습니다. 더 나은 본향을 날마다 사모하며 살았습니다. 아멘 할렐루야 하고 주님 앞에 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드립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참으로 좋으신 하나님 아버지, 이 땅에서의 나그네의 삶인 것을 우리가 잊지 않게 하여 주시고, 이 땅의 것, 영원히 우리가 가질 수 없는 그것 소유하려고 우리의 인생을 허비하려 하지 않게 하여 주시고, 영원히 하나님 나라에 남는 그것을 우리가 추구하며 바라보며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드리옵나이다. 아멘.